百年老字号吴兴堂现烤奶油烧饼，欢迎免费品尝。
어디 갔어?
저기 벌써 갔는데. 이렇게 돌아서 내려올게.
네.
근데 이쪽은 왜 온 거예요?
아니, 청대 옛거리니까 오지.
이쪽. 아, 그냥 저기 구경 온 거라 이거죠? 아, 먹는 장소는 저기 진달래고? <laughs> 아니, 마음에 맞으면 저,
여기가 홍동가야, 홍동가.
아니, 충분히.
에?
마음에 맞으면 개인프레 가서 먹으면 어떻게 해? 어떻게 할 거야?
어디, 어디?
아무 데 가서 개인프레 먹으면 어떻게 할 거야?
아니, 안 되지.
꼭 진달래 가서 먹어야 돼?
예.
아, 참.
국제위아 되잖아.
아유, 침 생기면 침 넘어가는데, 침 넘어가는데. 침 넘어가는데, 침.
어디, 아까 여기서 드신 거 아니에요?
어디 봐.
아까 어디서 드셨어요?
내 동영상을,
엄청 많이 찍으시던데?
예, 근데 이거를 한번 플레이 하잖아.
근데 이게, 예. 안 돌아가잖아.
플레이하면, 아이, 내가 지금 동영상 한 20편 정도 찍었거든요. 그러면 한번 플레이 하면은 계속 끝까지 볼 수 있다고요.
이게 돌아가요, 계속?
아니, 내가 그렇게 한다고요.
응.
그렇게. 한 곳에서 한번 플레이 하잖아.
예.
그러면, 예, 이어서, 내가 이어서 한다고요.
그 이어서
이어서 계속 한번 플레이하면은, 예, 작업을.
작업을 그렇게 하시는구나.
그러면 이거 보려면은, 한 3, 40분 정도 봐야 될 거야.
돌아가요? 근데 그게 여기에서 폰에서도 그 재생이 가능해요?
그렇게 오래 돌아가나?
돌아가죠. 돌아가죠.
再一直往下走，就能看到这里。